네, 안녕하세요. 트레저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박정우라고 합니다.
今飛び立ってあの海原を見下ろして And never let go 僕のこの手を誰よりも遠く何度でも We'll fly.
우리 약속해 잊지 않기로 해. 쉽진 않겠지만 너와 She's so beautiful. Sometimes I stop to close my eyes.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day. 눈 감는 날까지 나 영원히. 저는 댄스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획 긋겠습니다. 아, 오케이.
느린 걸음 항상 늘 이렇게 yeah. We gon' I just wanna be a boy. I be your boy.
마음을 열어줘. 했어 하지만 현실이야.
새로운 느낌 느낌이 Call me freaky freaky Baby going naughty body Must be crazy love.
I'm going crazy.
This must be crazy love. 혼자만의 사랑은 하기 싫어. This is crazy love.
Going crazy.
Toilet, I'm just ready to get started. You already upset. Got a tiger as a pet. I just took him to the very homie.
사실 설마 있다 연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개인적으로.
그러면 무슨 역할 하고 싶은데요? 하면은?
아, 이거 무슨 역할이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그때
있어. 되게 재밌는 거. 보고만 있으면 시간이 언제 가는지 모르겠다. 그나저나 또 바나나 우유냐? 안 질려? 너 왜 전학 온 애한테 친한 척하냐? 그 이유가 다야? 네가 딴 새끼들이랑 있는 게 싫어. 하나, 둘, 셋!
아사히.
아... 이렇게 가장 잘생긴 멤버로 뽑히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영광이겠네요.
또 이렇게 제가 잘생겨질 수 있었던 이유는 멤버들 덕분이 아닐까.
정우 씨의 가장 큰 매력은?
텐션 높은 남자 박정우입니다.
아.
나를 사랑하는 이유 세 가지. 첫 번째, 장난을 너무 잘 받아준다. 두 번째, 트레저가 힘들 때 텐션을 올려주고 힘을 준다. 세 번째, 웃겨 죽겠다. 트레저의 텐션 그 자체 정우야. 항상 멤버들의 짓궂은 장난에도 웃어, 웃으면서 받아주고, 또 트레저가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힘들 때 트레저의 웃음이 되어줘서 고맙다 자식. 정우데이란 이제 사실 명상뿐만 아니라 힐링하는 시간에 대한 그런 명목이기 때문에 이게 뭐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지내는 것도 좋고, 이제 뭐 게임을 하는 것도 좋고, 여러분들이 좀 삶에 지치셨을 때 이제 힐링하는 시간을 지정을 해놓은 겁니다.
과연 대체 오늘이 무슨 날이길래? 오늘은 바로 박정우의 생일이죠!
박정우 씨의 생일이 곧 올 것인데 생일 소원은 뭐예요? 라고 하셨는데 저희 올해 활동, 이어지는 활동 잘 마무리하는 것이 저희 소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생일이 됐으면 좋겠어?
어떤 생일이 됐으면 좋겠냐고? 그냥 행복한 생일이 됐으면 좋겠어. 그냥 힐링할 수 있는.
나오는 그런 소원들이 이렇게 쫙
징글거리 그냥
오케이 이렇게 담당하시고.